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주최하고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주관하는 제이십구 회 대한민국 임팩테크 대상 응모자 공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개최되어 올해로 이십구 회째를 맞이하는 이 행사는 아이씨티 산업에 대한 범국민적 인식 제고와 국가 경쟁력 향상에 기여하기 위해 진행되는 국내 최고 권위의 시상제도입니다. 대한민국 아이씨티 최고의 기술을 찾는 임팩테크 대상. 응모 기간은 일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이월 십사일 월요일까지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응모 자격은 접수 시점을 기준으로 이 년 이내 국내에서 개발된 신기술 및 제품, 소프트웨어, 컨텐츠, 그리고 아이디어입니다. 응모 분야는 인공지능, 네트워크, 데이터, 반도체, 실감 컨텐츠, 자율주행 등 아이씨티와 관련된 분야면 됩니다. 자격 제한 사항으로는 과거 해당 시상에 출품했던 사실이 있는 동일 기술 및 제품은 제외되며 대통령상 또는 국무총리상, 장관상 수상 실적이 있는 동일 기술 및 제품 역시 제외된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시상 내역은 상장 및 상금으로 구성됩니다. 천만 원이 넘는 총 상금도 그렇지만 대통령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 한국경제신문 사장상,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 회장상 등 화려한 상격에 더 눈이 가는 제이십구 회 대한민국 임팩테크 대상. 더욱더 자세한 정보는 지금 올콘 또는 올마이스에서 제이십구 회 대한민국 임팩테크 대상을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